잘 잤어? 에이.
그 뭐야 친구가 좀 높아요 안에서. 예, 그래가지고 그거랑 들고 나가니까 차별화가지고 그래서 십이만 원씩 십만 원씩 그때 십이만 원씩. 왜, 왜 그래? 우와. 허허. 도현아, 춤추는 맛이야? 어, 춤이 나오는 맛이야? 주세요. 해봐. 주세요. 어, 아, 좋아야지.
바람 불어도 괜찮아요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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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괜찮아요.
하트,
사랑해요.
하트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사과가 잘 익었군.
뭐해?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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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돌렸다, 노선 변경. 노선 변경. 옳지. 아이고, 잘했다. 일로 오세요.
도현이 안녕. 잘 잤어? 배 먹으러 가자.
도현이 뭐해? 어? 아이, 좋아. 아, 귀여워.
어, 어쩐지 조용하더라. 범죄 현장을 지금 습격했다, 엄마 아빠가.
뭐 하고 있었어?
쪽으로 넘어가려고 하지 마라. 어. 우리 집에 도둑이 있었네.
이 팔 어쩔 거냐?
아.
<laughs> 팔걸이야.
이거 왜 빼는데 계속. 이거, 이거 먹으면 큰일 난다. 이거 왜 계속 빼는데 도대체. 팔 안 내릴 거가. 드라이브 갈 거가.
소리가 좋은가 보다.
바스락거려서 그런가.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팔 좀 내려라.
딱 걸렸어요. 딱 걸렸어요.
어머니 뭐 하고 있었어? 어?
아기야.
변기 뚫고 있었어? 변기 헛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보기를 몰라요.
순간이동 있어? 그러나? 더듬어.
아빠한테 왜 날렸어요? 와. 받아주세요.
꼼짝 마. 오도야.
와. 아이, 대박.
제가
아이, 대박.
도현이 그거 위에 꽃 주세요, 꽃.
여기 있어요.
신난다. 꽃이요. 누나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자, 간다, 슝슝. 그리고, 아. 옳지. 도현아, 뭐 보고 있어? 도현아. 그렇지. 눈에 힘 딱 주고. 그렇지. 미소 발사. 옳지. 도현아, 도현아, 도현아. 아빠 딱 보고. 미소 발사. 옳지. 잘한다. 자, 간다. 슝슝. 그렇지. 옳지. 옳지. 잘한다. 오, 한 손으로 먹어버리는데. 터프한데.
좋아요.
아이고, 아빠 손. 아이, 아빠 손 좋아. 어, 아빠, 아빠, 아빠. 아,
헤, 헤, 야.
목소리 너무 귀여워. 도현아 뭐해? 안 줘봐? 어머, 어머, 어머. 도현이 안 줘봐? 신났자야. 신났자야. 아, 귀여워. 고개가 잘 안 되지. 고개가 잘 안 올라가지. 옳지. 옳지. 아이치. <laughs> 엄마 나중에 닦아줄게. <laughs> 자, 우리 애기. 아이, 맛있어. 옳지. <laughs> 물 먹을까요? 아이, 잘 먹었다. 아이, 물 잘 먹었다.
하고 있어. 응가해? 우와, 오이, 없잖아. 다 먹었네. <laughs> 옳지?
누나 집중. 바위 사이 작은 웅덩이에서 물고기가 물 밖으로 뛰어올랐다가 다시 물속으로 첨방 들어가요.
숙제책이네. 한번 눌러볼까? 오이, 이게 무슨 소리지? 냠냠, 냠냠, 아이고 맛있네. 냠냠, 냠냠, 아이고 맛있네. <laughs> 잘 잤어? <laughs> 도연아, 이제 일어나야지. <laughs> 엄마가 자고 있네. 야. <laughs> 도연이 다 먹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아, 다 먹었는데. 짠! 다 먹었는데 이제 없는데. 오이, 이제 없네. <laughs> 도연이 손 엄청 커요. 우리 손 보여줄까? 도연이 손 엄청 커요. 엄마 닮아서 그런가 봐요. 어, 무슨 소리야?
노도열.
왜 이렇게 빠른 거야?
잡았다! 인형 뽑기. 다시 엄마한테 가자.
엄마 머리카락. 아야! 안녕하세요. 엄마 손. 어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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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조금만 더. 아이 조금만 더. 아이 조금만 더. 아이고 잘했네. 아이고 잘했네. 너무 귀여워. 토끼 한 마리가 있어. 토끼 한 마리가 여기 있네.
알았어, 알았어, 안 찍게. 신이 났구만.